디모데는 루스드라 출신의 사람입니다. 그곳에 바울과 바나바가 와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루스드라에 있던 날부터 앉은뱅이로 있던 사람을 주목하여 보고 어, 그가 구원이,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네 발로 일어서서 걸으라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진짜 일어나서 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리가 그 지역의 방언으로 소리를 지릅니다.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 하고는 제우, 제우스 신을 바나바라고 보고 그 다음에 헤르메스를 바울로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이, 그 신당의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 소를 잡아서 제사 지내고자 했어요. 바울이 사람들 간신히 말려서 제사 드리지 못하게 했어요. 그리고 나서 안도, 안디옥과 이고니온으로 갔는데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충동해서, 충동해서요, 어, 그들을 돌로 치는 거예요. 그리고 초죽음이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바울을 죽은 줄 알고 이렇게 내쳤어요. 그 이것이 바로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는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있었던 일들이에요. 주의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 핍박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어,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면 박해를 받습니다. 그들은 바울과 같은 죄 없는 사람을 모함을 합니다. 사람을 속여서 선동하였습니다. 그리고 돌로 어, 쳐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합니다. 어, 그 배우고 확실한 일이 뭘까요? 그것은 성경 말씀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중심을 두고 거해야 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의 저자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성경에 절대 어긋나게 역사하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능히 우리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습니다. 천사백여 년 동안 사십여 명의 저자들을 통해서 성경이 기록되었습니다. 성경은 특별 계시입니다. 성경만 읽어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천주교가 들어왔는데 그것은 서학으로 들어왔어요. 학문으로 들어왔습니다. 누군가 선교사가 와서 복음을 전해준 게 아니라, 즉 서학, 성경책을 읽다가 하나님을 알게 된 천주교 신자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성경을 읽고 믿음을 지키고 있다가 나중에 교황청을 부탁을 해서 요청을 해서 신부를 보내달라고 해서 신부가 오게 되면서 이렇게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된 거예요. 어, 우리 기독교도 마찬가지로 천팔백육십육 년 대동강을 건너왔던 토마스 선교사도 스코틀랜드 성서공회의 지원으로 성경책을 먼저 들고 왔어요. 그, 하지만 그때 당시에 광군을 이끌던 박규수의 명령으로 배를 불지르고요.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 죽이게 되거든요. 그때 토마스는요, 배에서 빠져나와 자기가 죽으면서도 여러 사람한테 성경을 이렇게 건넸어요. 당시에 십이 세였던 최치량은 엉겁결에 성경을 받았다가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영문주사였던 박영식에게 그 성경을 넘겼습니다. 박영식은요, 책을 찢어가지고 어 이거 벽지로 쓰기 좋겠는데 하고 벽에 다 바른 거예요.
근데 벽을 볼 때마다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듯한 감동을 계속적으로 받는 거예요. 결국 박영식은요, 벽에 적힌 글, 성경 말씀을 읽다가요, 신앙을 갖게 되었고 기독교인이 되었고요, 그의 집이 널다리골 교회라고 해서 훗날 평양 대부흥의 중심이 되는 장대현, 장대현 교회의 시초가 그 널다리골 교회예요. 그리고 토마스를 찔러 죽인 박춘권이라는 사람이 처음에는 성경을 거부했지만 나중에 호기심이 생겨서 토마스가 죽은 자리에 갔다가 성경을 읽고 나중에 안문교회의 집사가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살아보면 이해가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 가운데 쓰여진 것입니다. 이 성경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부흥의 역사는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에게 임하니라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누군가가 사로잡힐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시대와 역사 가운데 위대한 사명자로 사용하여 주십니다. 사도 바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알았습니다. 가장 정통한 율법 학자로부터 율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 역시 구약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그가 듣습니다. 그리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살아내며 살고 계십니까? 말씀에 대한 반응이 우리 인생의 흥망성쇠를 좌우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살아내십시오. 하루에 한 장이라도 읽으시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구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이신 주님을 더욱 깊이 만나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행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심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저희들이 말씀이신 주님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며 온전하게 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